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추수의 계절인 가을이 한걸음 크게 다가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흥업리에 위치한 농업진흥지역 내 토지입니다. 매물 뒤편으로 보이는 한라대학교와 접해 있으며 남원주역세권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대지면적 삼천삼백팔십구 제곱미터 천이십오 평, 지목답, 용도지역 생산녹지지역, 매매가 평당 오십만 원으로 오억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원주 시내 접경지 내 비옥한 농지의 지역입니다. 원주시 농업기술센터와도 가까워 필요한 업무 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총 면적 천이십오 평으로 접근성으로 따지면 원주 시내에서는 최상의 위치입니다. 진출입로 모두 포장되어 이동 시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남원주역세권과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농업진흥지역 토지 편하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세요. 원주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원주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